계속해서 진주에서 전해드립니다. 최근 사천과 함양 등 농촌의 주택과 창고에서 크고 작은 불이 잇따랐는데요. 원인은 모두 아궁이에서 시작된 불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아궁이 불씨로 인한 화재가 해마다 경남에서만 백 건이 넘는데 아궁이로 추위를 나는 고령과 에너지 빈곤층을 위한 화재 예방책이 시급합니다. 김효경 기자입니다.
지붕이 까맣게 그을려 있습니다. 나무 기둥도 불에 타 금방 바스러질 듯 위태롭게 지붕을 받치고 있습니다. 불이 난 건 지난 사일 낮 열두 시 사십 분쯤 주택 오십 제곱미터와 가재 도구 등을 태우고 두 시간 만에 꺼졌습니다.
불은 탈 거 있는 것만큼 올라가지. 밑에 소금 치니까 바짝 말라 있는데 대강 타지.
이튿날 함양군 휴천면의 한 창고에서도 불이 나 창고 이백삼십삼 제곱미터와 오토바이 한 대가 모두 탔습니다. 지난 사일과 오일 이틀 동안 사천과 하동, 함양 지역 주택가 창고 네 곳에서 발생한 화재 원인은 모두 아궁이 불씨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시골 지역 고령층이나 에너지 빈곤층이 연료비 부담에 아궁이를 쓰는 비율이 높고 초기 화재 대응이 늦어 피해 규모가 클 수밖에 없습니다. 최근 삼 년 동안 경남에서 아궁이로 인해 난 불은 모두 삼백이십구 건, 해마다 백 건이 넘습니다. 화목 보일러로 인한 화재보다 세 배 넘게 많습니다. 하동군 소방서는 아궁이를 쓰는 취약계층 사십 가구에 아궁이 화구문을 설치하기도 했습니다.
전에는 이게 없기 때문에 불이 저, 자주 난, 자주 났어. 초가집이고 해놓은 게는. 그만 불려놓고 딱 문 닫아 빌고, 막 나와 비는 뭐 마음고 좋대.
소방당국은 건조한 날씨 속에 불꽃이 쉽게 날리는 데다 주변에 나무 등 탈 것이 많아 불이 더 쉽게 난다고 말합니다.
화구문이 아니더라도 불연성 덮개를 입구에 막는 것만으로도 화재 예방에 큰 도움이 되고 화재가 발생했을 때는 무리하게 진압하기보다는 대피부터 하시고 일일구에 신고하여 주십시오.
또 땔감 등을 아궁이 옆에 두지 않고 불이 날 경우를 대비해 소화기를 갖춰야 한다고 당부했습니다. KBS 뉴스 김효경입니다.
진주시가 대형 선박 설계기업 등 세 개 기업과 대규모 투자 협약을 맺었습니다. 이들 기관은 올해 하반기 분양 예정인 경남 항공국가산업단지 진주지구와 뿌리 일반산업단지에 사백삼십억 원을 투자하고 이백여 명을 채용할 예정입니다.
진주문화관광재단과 경남문화예술진흥원이 오늘 재단에서 경남의 문화예술 발전을 위한 업무 협약을 맺었습니다. 이들 기관은 문화예술 정책 개발과 지역예술인 복지 증진 등 지역 문화예술 진흥을 위한 각종 사업에 서로 협력하기로 했습니다. 진주경찰서가 아파트 재활용 분리수거장에 불을 지른 혐의로 육십 대 남성을 붙잡아 조사하고 있습니다. 이 남성은 지난달 이십삼 일 밤 진주시 평거동의 한 아파트에서 재활용 분리수거장에 두 차례 불을 낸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경찰은 이 남성이 아파트 관리소장 등과의 갈등으로 화가 나 불을 지른 것으로 보고 자세한 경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남해군과 서울시가 운영하는 도시민 농촌 체험 공간인 서울농장이 다음 달 남해군 상주면 옛 양하분교의 문을 엽니다. 서울농장은 사업비 이십육억 원을 들여 사천사백여 제곱미터의 체험농장과 숙소 열 동, 운동장을 갖췄으며 서울시 칠십 퍼센트, 남해군 삼십 퍼센트로 운영비를 각각 부담해 도시민의 농촌 체험 기회를 제공합니다. 지금까지 진주에서 전해드렸습니다.